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온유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에게 와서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에 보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삼십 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 멍에라는 것은 소나 말의 목에 가로 얹는 둥그렇게 구부러진 막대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소와 말의 주인이 그 소와 말을 끌고 다닐 때 사용되는 것이 멍에입니다. 그런데 팔레스타인 멍에는 T자입니다. 두 마리 소가 같이 멍에를 매게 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나와 같이 멍에를 메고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까, 내가 너에게 온유가 무엇인지 가르쳐 줄 테니까 나와 함께 소 두 마리가 같이 발을 맞춰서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나와 함께 멍에를 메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나와 함께 걸어가기 원합니다. 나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유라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예요. 온유는 무조건적으로 원하고 부드럽고 예의스럽고 침착한 걸 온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온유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 앞에서는 어떤 순간도 타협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예수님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진리 앞에서 강하고 담대했습니다. 옳고 그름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상을 둘러 엎으실 정도로, 예수님께서 와 있을진저라고 하실 정도로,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님은 단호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유가 단순하게 예의스러움이라고 온화하고 부드러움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 언제나 나의 삶에 온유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기준 앞에서는 어떤 불의도 타협하지 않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이런 모습도 있으셨지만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의 잠잠하신 모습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조롱과 비난과 수치와 모욕과 채찍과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은 잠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온유가 무엇입니까? 온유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다스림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하나님이란 주인, 그 주인에게 철저한 다스림을 받는 상태가 온유한 상태고, 우리가 맺어져야 되는 것은 나의 고집과 아집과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이런 감정을 꺾고 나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다스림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